안녕하세요. 리다랩의 리다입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거는 발효에 황매실 원액이랑 정말 맛이 잘 어울리는 감식초인데요. 황토방 감식초는 왜 황토방이라는 이름이 붙었을까요? 여기 이 황토방 감식초를 만드는 감은 여러분 고종시라고 들어보셨어요? 고종시가 뭐냐면요, 고종황제께 진상하던 감이라고 해서 고종시라고 하는데 씨가 없고 단맛이 아주 풍부합니다. 그래서 완주에서만 나는데 이 나무를 다른 데다가 갖다가 심으면 씨가 생긴대요. 근데 유독 완주에서 나는 고종시만 씨가 없다고 합니다. 희한하죠? 그렇기 때문에 완주의 고종시가 굉장히 특별합니다. 그 고종시만을 모아서 이렇게 감식초를 만들었는데 직접 동상농협에서 만든 황토방에 이 전통 장인이 만든 옹기를 가지고 그 안에서 숙성을 시킵니다. 그래서 삼 년이 되어야지만 감식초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 황토방에서 만든 감식초는 백 퍼센트 고종시만을 넣고 만들었습니다. 다른 첨가물이 없어요. 정말 고품질의 고종시감, 정말 단맛이 사십오, 오십 브릭스 정도 나오는 감만으로 만든 거거든요. 천천히 황토방에서 숙성을 했기 때문에 유효한 미생물들이 정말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동상농협에서 처음 이 황토방 감식초가 나왔을 때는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였다고 합니다. 없어서 못 팔 정도라고 했는데 감식초의 풍부한 구연산으로 숙취해소에도 좋고 피부 미용에도 좀 좋다고 소문이 나서 감식초가 동날 정도였다고 합니다. 저는 이 감식초를 에이드를 만들어서 마셔보겠습니다. 먼저 탄산수를 넣고 매실은 일 대 일 정도로 넣으셔도 되는데 감식초는 일 대 일 정도로 넣으셨다가는 큰일 납니다. 조금 약하게 드시려면 십 대 일 정도 조금만 타셔도 됩니다. 왜냐면 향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섞어서 라임도 넣어서 자, 마셔보겠습니다. 음, 굉장히 깔끔해요. 시큼한 걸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드셔도 되고요. 여름에 개운하게 술 한잔 하시고 숙취해소로 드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피부 미용 생각하시는 분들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감식초가 좀 먹기에 너무 신맛이 강해서 좀 불편하실 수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먹냐면 매실 엑기스 에이드에 감식초를 섞습니다. 감식초랑 매실이랑 굉장히 맛이 잘 어울려가지고 이렇게 같이 먹으면 피부 미용에 좋은 이게 비타민씨를 더 많이 섭취하실 수 있어요.
음. 좀 더 매실향이 감식초 향을 잡아줘서 감식초만의 특유의 강한 향이 조금 순화되거든요. 이렇게 저희가 감식초까지 살펴봤는데, 감식초도 이렇게 에이드로 만드셔도 되고 이렇게 식초도 우유에 타셔도 돼요. 그리고 매실차는 좀 따뜻하게 먹어도 좋고 이렇게 샐러드에 만들어서 드셔도 되고, 소주를 비롯해서 어, 요거트나 이런 데 활용을 하시면 되게 좋을 겁니다. 피부 미용에도 좋고 숙취해소에도 좋고 피로회복에도 좋은 매실이랑 감식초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많이 애용해주세요. 이 영상은 따로 광고비를 받지 않고 농민들의 좋은 제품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기 위해서 리다랩이 직접 제작한 영상입니다. 이거 보시고 우리 농민들의 좋은 제품을 많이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